자, 이번 시간에는 2020년도 4회 전기기사 회로이론 문제풀이가 되겠어요. 회로이론 71번부터 80번까지 푸는데, 여기는 뭐 정상적인 수업 들었다면 뭐 웬만하면 다 풀 수 있는 그런 난이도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뭐 10문제 한번 다 풀어보는 시간 갖도록 그렇게 할게요. 자, 71번 보세요. 이전력법이 또 나왔어. 대칭 삼상 전압이 공급되는 삼상유도 전동기에서 각 계기의 지시는 다음과 같다. 유도 전동기 역률은 얼마냐? 거기 전동기가 전력계가 W1, W2 두 대 달려 있잖아요. 이전력계법이죠. 근데 W1이 2.84, W2가 6, 전압계 20, 200, 전류계 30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전력계법일 때 유전력 P가 뭐야? 그래서 역률 구하라, 역률. 근데 이 전력계법에서 역률 구하는 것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또 한 가지 뭐가 있냐? 이런 게 있어요. 물론 P는 P1 플러스 P2죠. 삼상일 때 루트 3, 이게 피상전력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이건 또 뭐랑 같으냐면 루트, 이 루트. 피상전력을 원칙적으로 공식이 이걸 쓸 거냐 이걸 쓸 거냐 문제인데, 원칙적으로 이건 뭐야? P1과 P2만 나올 때 이렇게 이걸로 푸는 게 원칙이지. 웬 실기시험도 마찬가지야. 요 공식을 쓸 거냐 요 공식을 쓸 거냐는 문제 출제자 뭐 객관식에서야 뭐 답만 맞으면 되니까 문제가 없지만 이게 실기시험에 엄청 잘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공식 쓸 거냐 이 공식 쓸 거냐는 이건 뭐야? P1과 P2만 나올 때는 무조건 이걸 써야 되겠죠. 여긴 뭐야? P1과 P2랑 전압 전류 관계 나오면 역률을 이 공식을 써야 원칙이야. 그래야 출제자 의도를 우리가 전압과 전류 주어진 거니까 이렇게 풀어야 원칙이죠. 여기서는 전압과 전류 P1, P2 나왔으니까 이걸 풀어야 원칙이 되겠어요. 전압이 얼마 나오는가 하면 전압이 200 나왔죠. 그러면 전류가 얼마 나온 거 30 나왔지. 그러면 뭐 P1이 W1이니까 2.84. 그 다음에 6kW니까 곱하기 10의 3승 하면 0.85, 0.85. 이게 이렇게 풀어야 원칙이 되는 거야. 답이 4번 되겠어.
자, 그러면 72번. 또 나왔네요. 영상전류 물어봐서 IA, IB, IC를 저기 영상전류가 영상전류. 3분의 1. IA 플러스 IB 플러스 IC. IA가 25 플러스 J4, IB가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16, IC가 플러스 7, 플러스 J15. 이렇게 계산하면 14 플러스 J3 나누는데 3으로 나누니까 4.67 플러스 J1 이렇게 되겠죠. 물론 극좌표계를 표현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이걸 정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73번. 73번은 델타 결선으로 운전 중 삼상 변압기에서 하나의 변압기 고장에 의한 V결선으로 운전하는 경우 V결선으로 공급할 수 있는 전력은 고장전 전력에 공급할 수 있는 전력이 몇 배인가? 우리 V결선은 어떻게 쓰냐? 단상 변압기 세 대 가지고 삼상을 공급하다가 한 대가 고장 났잖아요. 그럼 두 대 남잖아. 두 대 가지고 삼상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은 V결선밖에 없어요. 근데 V결선 출력이 어떻게 되냐? 한 대 용량에다가 루트 3배 한 거예요. 근데 V결선 출력이야. 만약에 킬로와트 나왔다 해도 역률 곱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 출력비하고 이용률하고요. 그럼 출력비. 출력비나 전력비는 같아. 이용률은 몇 대 가지고 이용하느냐? 두 대 가지고 이용하는 거죠. 출력이 뭐 나오느냐? 루트 3P 나왔지. 그래서 2분의 루트 3. 그러면 전력비 또는 출력비는 맨 처음에 단상 변압기 세 대 가지고 공급하다가 한 대가 고장나면 두 대 가지고 삼상을 공급한다 그랬잖아. 그럼 맨 처음에 한 대 고장나기 전에 세 대 가지고 공급할 때 출력이 뭐예요? V결선 출력이 뭐예요? 이건 기기도 나오고 전력도 나오고 회로 다 나오는 문제야. 여기는 그래서 전력비니까 0.577인데 퍼센트로 나왔다면 57.7%가 되겠죠. 14번 분포 정수회로에서 직렬 임피던스 Z, 병렬 어드미턴스 Y를 할 때 특성 임피던스, 우리가 특성 임피던스 앞에 설명드렸죠? Y분의 Z고. 전파 정수 감마가 뭐라고? ZY다. 여기선 Y분의 Z, 뭐 답 4번 되겠죠.
75번 4단자 정수 A, B, C 등에서 전압 이득을 갖는 정수는 어떻게 되냐. 이게 F 파라미터인데 F 파라미터 기본식은 암기하셔야 돼. 뭐야? V1, I1 있고요. V2, I2, V2, I2. 이 기본식을 암기하지 못하면 F 파라미터 안 되는 거죠. 여기에 V1, I1, V2, I2. 그 앞에 우리가 뭘 쓰냐? A, B, C, D. 이걸 A, B, C, D를 F 파라미터에서 4단자 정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A가 뭐냐, A가. A가 뭐야? V2분의 V1이잖아. 단 뭐가? I2가 0일 때죠. 그럼 B가 뭐야, B가? B가 I2분의 V1 아니야? I2분의 V1. 단 뭐가? V2가 0일 때죠. C가 뭐야? V2분의 I1이잖아. 단 뭐가? I2가 0일 때지. D가 뭐야, D가? I2분의 I1이지. I2분의 I1 단 뭐? V2가 0일 때지. A가 뭐냐? A가 전압비야, 전압비. D가 뭐야? I2분의 I1이니까 전류비, 전류비. B가 뭐야? 전압을 전류로 나눴잖아. 임피던스지, 임피던스. C는 뭐야, 이거? 전류를 전압으로 놨잖아. 어드미턴스지. A는 전압비, B는 임피던스, C는 어드미턴스, D는 전류비야. 이게 편법 앞에 설명드렸는데 A는 어떻게 구해? 1 플러스 왼쪽에서 오른쪽 써주면 A고요. D는 1 플러스 오른쪽에서 왼쪽 쓰면 D고요. B는 임피던스인데 직렬 성분 쓰면 B야. C는 어드미턴스인데 병렬 성분 쓰면 C가 되겠어요. 여기 뭐 물어본다면 전압이득, 전압비나 전압이랑 같은, 이득이랑 같은 거죠. 그래서 A를 얘기하는 문제가 되겠어요. 자, 뭐 76번은 뭐 요거 하나 정도 시사 선택해. 76번. 제가 풀긴 푸는데 좀 까다롭다. 뭐 까다로울 건 없지만 뭐 산수가 좀 힘들다. 그러면 뭐 취사 선택하세요. 여기 R 하고요. 어떻게 하냐면 2분의 1 빼란다고. 그 다음에 이거 1옴. 그럼 여기에 2헨리 이렇게 나왔어요. 페럿이니까 이게 뭐야? C가, 그러면 이건 뭐야? L이, 이건 저항이니까 이게 R이 1이다. 이럴 때 부동점 임피던스인데 거기 S라는 게 나왔잖아. S라는 게. 우리가 임피던스 갈 때 R일 때 임피던스 그냥 R이지, R.
L일 때 임피던스가 원래 J 오메가 L인데 S 대신에 뭘 쓸 수 있어? J 오메가 대신에 S라는 걸 쓸 수 있는 거죠. C일 때 임피던스가 J 오메가 C분의 1인데 이것도 J 오메가 대신에 S 쓰면 CS분의 1로 쓸 수 있죠. 그럼 뭐야? S를 곱하면 L이지. S로 나눠주면 C고 S가 없으면 R이야. 이걸 기억하시면서 이걸 Z1이라 할까? Z1? Z1이 뭐야? Z1. CS분의 1 C가 2분의 1이니까 S분의 2지. 이거 Z2라니까 Z2가 R 플러스 J 오메가 L이잖아. 그럼 1 플러스 2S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임피던스는 뭐야? Z1과 Z2가 병렬 연결된 거지. 병렬이니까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준 거죠. 자, S분의 2 플러스 요거 1 플러스 그 다음에 S분의 2 1 플러스 2S. 분모 분자 S를 곱하면 요거 2 플러스 S 2S제곱 S 곱하니까 2 1 플러스 2S 되잖아. 이걸 정리한 거네. 2S제곱 S 플러스 2분의 2에다가 2S 플러스 1 뭐 이렇게 정리한 거지. 이렇게. 근데 아무튼 이거 뭐 정리하는데 힘이 덜 들겠다면 안 하셔도 돼. 취사 선택하세요. 그 다음에 77번 보세요. 자, 77번 보면 단자 A와 B 사이에 나타나는 전압. 이건 뭐냐? 전압원하고 저항이 직렬 연결돼 있고 전압원과 저항이 직렬 연결되는 게 전체적으로 병렬 연결돼 있잖아요. 그럼 병렬이잖아. 병렬되면 뭐가 일정해? 전압과 전압 일정하잖아. 그때 전압과라. 이거 밀만의 정리 푸는 거지. 밀만의 정리. 밀만의 정리 뭐야? R1분의 1 플러스 R2분의 1분의 R1분의 V1 R2분의 V2. 뭐 계속 더 있으면 여기도 계속 더 쓰면 되는 거야. R1이 얼마냐? 3분의 1. R2가 얼마냐? 6분의 1. 3분의 전압이 9V. 6분의 전압이 12V. 이거 계산하면 뭐야? 10V나 10V. 이게 밀만의 정리라는 거죠. 밀만의 정리. 하나의 지로에 전압원 임피던스, 전압원 임피던스 직렬 연결된 것이 전체적으로 병렬 연결된 전압이 같잖아. 그때 밀만의 정리 풀면 쉽게 풀 수 있다 이거죠. 79번은요.
요게 C면 임피던스가 뭐야? J 오메가 C분이고 L이면 뭐야? 임피던스가. 교류 브릿지 회로가 평형 조건. 평형 조건은 뭐죠? 대각선을 곱해서 여기 대각선을 곱해서 임피던스 크기 같으면 여기 전류계가 있는데 이 대각선을 곱해서 임피던스 크기 같으면 평형 조건을 만족하는 거야. 그럼 중간에 전류가 흐르질 않아. 그래서 R1에다 뭘 곱하는 거야? R2 곱하고. 요거 J 오메가 L에다가 J 오메가 C분의 곱하는 거죠. 그래서 R1, R2는 J 오메가 J 오메가 지워지니까 C분의 1 되잖아. 그럼 L은 뭐야? R1, R2, C. 뭐 이런 문제가 되겠죠. 자, 80번 보세요. 라플라스 변화지를 T의 N승을 라플라스 변환하라. 이 라플라스 변은 첫 번째 공식이야. T의 N승을 라플라스 변하면 S의 N 플러스 1분의 N factorial 이런 식이야, 이런 식. 만약에 라플라스 변화지를 T의 3승을 라플라스 변화 S의 3 플러스 1분의 3 factorial 되니까 S의 4승분의 3 곱하기 2 곱하기 1, 6 되는 거죠. 여기서는 이걸 원하는 거죠. 이걸 답이 그래서 3번이에요. 자, 한번 10문제 풀어본데 다시 한번 총정리를 해볼게요. 총정리 해볼게요. 자, 71번부터 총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71번은 이전력계법인데 역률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랬지? 여기서 역률 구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 역률 코사인 세타가 피상전력이, 자, 이걸 쓸 거냐 이걸 쓸 거냐, 뭐 1차 시험에서는 뭐 답만 맞은다니까 문제가 없는데 실기 시험에서는 문제가 돼요. 이건 전압과 전류랑 P1, P2 나면 이건 무조건 이용해야 돼. 출제자 의도를 파악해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도 원래 전압과 전류가 나왔으니까 전압이 얼마 나왔냐? 전압이 200. 전류가 30.
그 다음에 P1이 2.84, P2가 6kW니까 곱하기 0.85 이렇게 출제자 의도대로 이렇게 풀어야 원칙이에요. 원칙이야. 그 다음에 72번. 자, 영상전류 뭐야? 3분의 1 IA 플러스 IB 플러스 IC. 이건 뭐 아주 쉬운 문제가 되겠죠? 그 다음에 73번. V결선일 때 전력비, 출력비가 있어, 이용률이 있었고, 이용률은 몇 대까지 이용한다고? V결선은 두 대까지 이용하는데 출력이 뭐 나왔어? 그럼 출력비 또는 전력비. 전력비, 출력비는 맨 처음에 세 대 가지고 공급할 때 3PAD 있잖아. V결선 출력 뭐야? 0.577 뭐 됐고요. 그 다음에 74번은 특성 임피던스가 뭐야? 전파정수 감마가 뭐예요? 뭐 되겠지. 뭐. 그러면 75번은 자, F 파라미터 기본식은 암기해야 된다고 썼죠. V2, I2, V2, I2. 그래서 앞에 뭐 A, B, C, D 써서 A가 뭐 A가 V2분의 V1인데 단 I2가 제로일 때 A가 전압비, D가 전류비, B가 임피던스, C가 어드미턴스다. 여긴 저 전압이득 또는 전압비니까 답 1번 뭐 이렇게 되겠죠. 뭐 76번은 취사 선택하세요. 뭐 취사 선택하세요. 그러면 77번은 하나의 지로에 전압원 임피던스, 전압원 임피던스, 전압원 임피던스가 직렬 연결된 것이 전체적으로 병렬 연결했다 그러면 밀만의 정리 푼다. 요거 VAB는 R1분의 1 플러스 R2분의 1 플러스 R1분의 V1 플러스 R2분의 V2. R1이 얼마야? 3분의 1 플러스 6분의 1. 3분의 9 플러스 6분의 12에서 10V가 된다. 그러면 78번 아까 안 풀었네. 78번. 자, 78번은 RL 직렬 회로 순시값이 22 직류분이고요. 100 사인 오메가 T는 1고주파, 40 사인 3 오메가 T 플러스 39, 3고주파고요. 40 사인 5 오메가 T 5고주파인데 5고주파 전류축광서 5고주파, 이건 앞에서 푼 거랑 다름이 없으니까.
5고주파 전류 실효값은 5고주파 전압의 실효값을 5고주파 임피던스 나누면 되는데 RL 직렬 회로에서 5고주파 임피던스가 뭐 R 플러스 J 5 오메가 L이죠. 5 오메가 L. 그럼 크기 구하려면 어떻게 돼? R제곱 플러스 5 오메가 L의 제곱 아니야. 그럼 거기 20은 직류분이고요. 100사인 오메가 같은 1고주파, 40사인 3오메가 같은 3고주파, 40사인 5오메가 같으니까 40은 최대값이고 실효값이 뭐예요? 루트 2분의 R이 얼만큼 나오는 거 4 나왔고요. 오메가 L이 얼만큼 나오는 1 나왔어. 이게 5고주파 전류 실효값이죠. 4.4A. 자, 79번은 브릿지 형태인데 대각선을 곱해서 임피던스 크기가 되는데 R1, R2에다가 뭐야? J 오메가 L, J 오메가 C분의 1을 곱하면 되는 거니까 R1, R2는 C분의 L에서 L은 R1, R2, C가 돼서 뭐 답 3번 되고요. 그다음 80번은 라플라스 변화를 T에 N승을 라플라스 변하면 S에 N 플러스 1분의 N factorial 된다. 뭐 답 3번 기본적인 식이 되겠어요. 그래서 뭐 한 76번 하나 빼면 10문제 중에서 9개는 뭐 정상적인 수업 들었다면 다 풀 수 있는 그런 난이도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2020년도 1, 2 통합하고 세 번 시험이 있었지만 회로 이론은 뭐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었어요. 아무튼 나머지 여러분 열심히 하셔서 2011년도에 전기기사에 꼭 합격하기를 제가 마음속으로 기도를 드릴게요. 그래서 전기기사 회로이론 문제풀이를 2020년도 문제풀이를 요걸로 모두 마치도록 할게요. 시험 잘 보세요. 수고했어요.